안녕하세요. Hey1 키친의 김혜원입니다. 오늘은 해독에 좋은 당근 샐러리 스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근 샐러리 스프의 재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식재료인 당근입니다. 약 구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당근은 껍질에 영양소가 많으니까 껍질을 벗기는 것보다는 솔로 깨끗이 닦아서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퀘르세틴이 풍부한 양파입니다. 육백 그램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비타민 B와 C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도 좋은 천연소염제 샐러리입니다. 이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라이코펜이 풍부한 방울토마토예요. 방울토마토나 뭐 대추토마토, 그냥 일반 토마토 넣어주셔도 되고요. 백 그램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재료들 속에 들어있는 지용성 비타민과 파이토케미컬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서 올리브유를 함께 준비했습니다. 마지막 재료 생강청입니다. 생강은 맛이 강하니 두 큰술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재료들을 손질해 볼 텐데요. 먼저 양파를 슬라이스 할게요. 칼을 이용해서 채를 썰어 주셔도 되고요. 채칼을 이용해서 슬라이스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오늘 미국 뉴트라이즈사의 푸드 커터를 이용해서 슬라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당근을 슬라이스 할 텐데요. 먼저 당근의 꼭지 부분을 정리한 뒤에 푸드커터를 이용해서 계속 슬라이스 하도록 할게요. 당근은 단단한 식재료여서 칼로 자르기가 쉽지가 않죠. 모양은 크게 상관이 없으니까 되도록이면 가지고 계신 채칼을 이용해서 예쁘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당근이 동글동글 예쁘게 슬라이스 되었네요. 이제 샐러리를 손질할게요. 샐러리는 섬유질이 많아서 질기기 때문에 칼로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오 밀리미터 정도 간격으로 잘게 썰어 보았습니다.
샐러리는 특유의 씁쓸한 고유의 향과 맛이 있어요. 그래서 생으로 드시는 걸 꺼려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은 충분히 조리를 해서 드실 거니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번에는 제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방울토마토를 손질해 볼게요. 토마토를 블렌더에 그냥 넣었을 때 가끔 껍질이 씹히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사 등분으로 해서 넣을게요. 토마토는 기름과 열을 가해서 조리했을 때 훨씬 더 많은 영양소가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제 본격적으로 조리를 해볼 텐데요. 일단 팬에 살짝 예열을 해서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를 두를게요. 우선 양파부터 볶을 텐데요. 다른 재료보다 양파를 먼저 뭉근하게 오래 볶는 이유는 양파의 단맛과 양파 속의 퀘르세틴과 같은 영양소가 충분히 빠져나올 시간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양파에서 물이 나와서 타진 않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양파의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양파가 살짝 노릇노릇해지고 흐물흐물하게 변했으니까 이제는 다른 재료를 넣어주세요. 준비된 재료는 순서와 상관없이 모두 냄비 안으로 넣어주세요.
재료를 다 넣고 난 다음에 준비해둔 생수 오백 밀리리터를 넣고요. 뚜껑을 닫아 중불에서 약 삼십 분 정도 조리를 할게요. 이제 중불에서 약 삼십 분 정도가 지났어요. 뚜껑을 열어서 확인을 해볼까요?
Through the fields of our
모든 재료가 충분히 익어서 쉽게 부스러질 정도가 됐습니다.
feelings part our ways, keeping us close but estranged now. Dreams holding us closer. Meadows of our youth, a hundred and seven days, but recalling it backwards. Our dreams holding us closer.
마지막 재료인 생강청을 넣을게요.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건강식품이죠. 생강청이 없을 경우에는 생강즙을 아주 약간 넣어주셔도 됩니다. 이제 뚜껑을 닫고 미지근해질 때까지 식히겠습니다. 이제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어서 갈아볼게요. 모든 재료들이 덩어리짐 없이 스무디처럼 부드러워질 때까지 충분히 갈아주세요.
And you are shades of grey, living day to day. Even when we're free, it's true. Our difference is the same, though colors always change, but the song is the same now.
부드럽게 잘 갈려서 목 넘김이 쉬울 것 같아요.
Lifting us higher, ooh, we can see so clear.
이제 볼에 담아서 플레이팅을 해볼 거예요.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Ooh, we can see so clear.
볼에 담은 스프 위에 훈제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리고요. 애플민트로 장식을 해주면 완성입니다.